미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연일 주변국에 관세 폭탄을 터뜨리며 협박을 하는 가운데 최근 미국에서 한국을 민감 국가로 분류하고 중국, 러시아, 북한과 동일한 국가로 분류한다는 말이 나오며 이는 한국의 자체 핵무장 등의 여론 때문에 그러한 말이 나오는 것으로 추측된다고 합니다.
We give so much help militarily and in so many other ways to South Korea, but that's what happens.
따라서 한국에서는 이에 대해 더욱더 미국의 요청을 들어줄 수는 없다는 반응이 나오고 있다고 하는데요. 현재 미국의 군사 외교 매체들은 사실상 한국과 미국이 전 세계 방산을 점령해 간다면서 민주진영에서 수십 년간 군수 생산을 멈춰오지 않은 국가들이 이들밖에 없다고 강조했습니다. 놀라운 것은 미국조차도 오래된 군수물품은 물론 일부 영역에서는 크게 고전한다 것인데 미국은 한국을 이제는 공식 방산 2인자로 인정하며 군수품 생산을 맡겨야 한다는 주장이 나오고 있습니다. 방위산업이 조성되지 않은 국가에게 미국은 깡패처럼 자신들의 이득만을 생각하며 뜻을 굽히지 않고 있는 가운데 한국은 생각지도 못한 특별한 선물을 받게 될 수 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트럼프식 안보 전략을 설계한 핵심 브레인의 입에서 한국의 모든 걸 넘겨줘야 한다는 말이 나온 것인데요. 급변하는 국제 정세 속에서 대한민국이 어떤 선택을 내려야 할 것인지 자세한 소식 알아보겠습니다. 지금 시점에서 전 세계에서 가장 핵폭탄을 맞을까 두려워해야 하는 국가가 어디일까요? 1948년 8월 15일에 대한민국 정부가 한반도 남부에서 수립되었고 전 세계에서 유일한 분단국가인 바로 우리 대한민국입니다. 북한의 핵무기 보유가 기정사실화되었고 미국의 핵우산을 더 이상 믿을 수 없어진 지금 대한민국은 전 세계 200개국 가운데 가장 핵전쟁이 일어날 가능성이 높은 나라가 되었습니다. 북한이 핵을 쏘게 된다면 서울이 날아가는 것은 물론이고 상공에서 EMP탄처럼 터뜨리기만 해도 대한민국은 최소 1년 이상은 전기를 쓸 수 없는 비문명 상태로 돌아가게 될 것입니다. EMP탄이 터지는 순간 모든 비행기가 추락하고 KTX는 통제가 불가능해져 초대형 탈선 사고가 발생할 것이며 고장난 전기 자동차는 연쇄 추돌 사고를 일으키는 아비규환이 펼쳐질 것입니다. 전국의 상점과 병원은 문을 닫고 식량 유통이 되지 않아 수십만 명이 아사하는 초유의 사태가 벌어질 수도 있는데요. 이 같은 일이 언제 벌어져도 이상하지 않은 상황이지만 정작 국내에서는 이에 대한 위기의식조차 낮은 것이 현실입니다. 분단국가로 나눠진 지 너무나도 오랜 시간이 지났기 때문에 해외에서 바라보는 한국과 국내에서 느끼는 부분이 전혀 다르게 느껴지는 것도 사실인데요. 그러면서도 우리 국민들의 자체 핵무장 지지율이 70%에 이르는 상황에서도 한국의 핵무장 논의는 제대로 진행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는 한국이 핵무장에 나서는 순간 전방위적인 국제경제 제재를 받게 되며 한미 동맹까지 파기될 수도 있다는 우려 때문인데요.
허나 최근 국제질서가 급변하면서 이전과는 다른 흐름이 감지되고 있습니다. 최근 미국을 포함한 전 세계 전문가들을 상대로 한 설문조사에서 충격적인 결과가 나왔습니다. 미 싱크탱크 애슬레틱 카운슬은 최근 세계 60개국 글로벌 전략가와 전문가 357명을 대상으로 실시한 글로벌 예측 2025 설문조사 결과를 공개했는데요. 여기서 향후 10년 내 핵무기를 가질 가능성이 높은 국가를 묻는 질문에 한국이 40.2% 기록하며 전체 3위를 차지했습니다. 이는 불과 1년 전보다 14.8%나 급증한 수치인데요. 동시에 향후 10년 내로 북한이 핵무기를 쓸 것 같냐는 질문에는 24%가 그렇다고 답변하며 전년 대비 9%가 증가했습니다. 이번 설문조사 결과는 북한의 핵 위협이 더욱 구체화되었다는 것과 함께 국제정세가 각자 도생의 시대로 흘러가고 있는 것이 반영된 결과라고 볼 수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재집권 한 달 만에 유럽을 비롯한 동맹국들이 미국의 안보를 의지하던 시대는 끝났다는 외신의 보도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특히 북대서양 조약기구 나토가 균열을 넘어 종말할 수 있다는 예측까지 나오고 있는데요. 트럼프 대통령이 유럽의 안보는 유럽이 책임지라고 압박을 가하자 유럽에서도 황급히 독자적인 방위 체제 구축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지난 11일에는 마크롱 프랑스 대통령이 유럽의 방위를 위해 미국의 핵우산을 프랑스가 대신하는 방안을 논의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마크롱 대통령은 나는 미국이 우리 편에 설 것이라고 믿고 싶지만 그렇지 않을 경우에도 대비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국내 학계에서도 한국의 핵무장은 불가피하다는 연구가 나왔는데요. 부산대학교 로버트 켈리 교수와 경희대 김민영 교수는 최근 한국이 핵무장을 해야 하는 이유라는 연구 논문을 발표했습니다. 이 논문은 국제학술지와 해외 주요 언론에도 소개되며 큰 화제가 되고 있는데, 두 교수는 논문에서 미국의 확장 억제력이 신뢰성을 잃고 있다며 북한이 대륙간 탄도미사일을 통해 미국 본토를 직접 위협하면서 미국이 한국 방어에 적극 나서기 어려운 환경이 조성됐다고 전했습니다. 이에 따라 한국이 독자적 핵능력을 갖춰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특히 미국이 한국의 핵무장에 반대하고 있지만 결국 이를 용인할 가능성이 높다고 분석했는데요. 연구진은 미국은 과거에도 동맹국들의 핵보유를 반대했지만 영국, 프랑스, 이스라엘, 인도, 파키스탄 등 전략적 이유로 용인한 사례가 있다며 한국도 예외가 아닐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또한 핵 비확산 우려는 과장됐다며 한국이 핵을 보유하더라도 규모는 제한적일 것이며 한미 동맹이 파기될 가능성은 낮다고 분석하며 한국의 핵무기가 한미 동맹을 근본적으로 해칠 요소는 아니다라고 거듭 강조했습니다. 말 그대로 한국의 핵보유를 미국이 무조건적으로 반대하리라는 것은 잘못된 생각이라는 것인데요.
여기에 이 논문의 주장을 뒷받침하는 발언이 트럼프 측근을 통해 전해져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한국같이 유능하고 의욕적인 동맹국의 힘을 실어주는 것이 트럼프 대통령의 외교 정책 비전입니다. 이는 트럼프 행정부에서 미국 국방부 전략 군비통제 담당 차관보를 역임했던 인물이자 트럼프의 안보 전략 수립의 핵심적 역할을 한 엘브리지 콜비의 입에서 나온 말인데요. 4기 미국 국방부 정책차관 후보자인 엘브리지 콜비는 상원 군사위원회 서면 답변서에서 한국 전시작전 통제권 문제에 대해 이렇게 밝혔습니다. 또한 콜비는 궁극적으로 전시작전 통제권을 한국에 넘겨줘야 한다. 중국과 북한이 핵무기를 계속 늘리고 있는 상황에서 한국과의 전략적 협력을 확대하기 위한 추가 옵션을 검토해야 한다고 밝혔는데, 이는 곧 미국이 한국의 핵무장을 전략적 선택지로 고려하고 있다는 것을 시사하고 있습니다. 콜비는 이전부터 한국 핵무장을 중국의 아시아 지배를 막기 위한 궁극적인 선택지로 고려해야 한다고 주장해왔던 인물입니다. 트럼프 역시 한국은 강력한 군대를 보유한 신뢰할 수 있는 동맹국이라는 경우 한국의 자주국방을 지지할 가능성이 높음을 시사한 바 있었는데요. 사실 트럼프가 그리는 안보 관점에서 한국만큼 믿을 수 있는 동맹국도 없습니다. 우크라이나 전쟁이 터지고 나서야 부랴부랴 국방비를 증액하고 군을 강화하고 있는 여타 동맹국들과 다르게 한국은 지난 수십 년 동안 전쟁에 대비해 왔었습니다. 세계에서 손꼽히는 대규모 군대를 운용하고 있으며 미국 방산의 최대 고객이자 신흥 방산 강국으로 최첨단 무기들을 대량으로 보유하고 있습니다. 콜비 전 부차관보는 한국을 두고 동맹국 중에서 스타라고 표현하며 심지어 G7에서 캐나다를 한국으로 대체해야 한다고 주장하기도 했었습니다. 그리고 아시다시피 트럼프 대통령은 전통적인 정치인이기보다는 철저히 사업가적인 마인드로 움직이는 인물입니다. 그는 국제관계에서도 이념이나 전통적인 외교 논리보다 이것이 미국의 이득이 되는가라는 경제적 논리를 들이밀며 유럽과 우크라이나, 한국 등 동맹국들을 뒤흔들어 왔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논리를 한국에 적용해 본다면 한국이 자체 핵무장을 추진하는 것이 미국에도 실익이 된다면 트럼프가 이를 반대할 이유는 없다는 말이 됩니다. 미국의 보호 아래 안주하는 것이 아니라 한국 스스로 핵을 보유하고 군사력을 강화해 독자적인 억제력을 갖춘다면 오히려 미국과 더욱 대등한 관계를 맺으며 실질적인 안보를 확보할 수 있다는 것이죠. 이번 콜비 차관보의 발언은 그러한 가능성을 구체화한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최근 트럼프 대통령과 우크라이나 젤렌스키 대통령의 회담이 전 세계로 생중계되며 힘이 있어야 말이라도 할 수 있다는 국제정치의 냉혹한 현실을 전 세계가 다시금 깨닫고 있습니다. 미국이 우크라이나 전쟁 종식을 논의하는 과정에서 우크라이나가 미국의 말을 듣지 않자 곧장 전쟁 지원을 끊어버리자 일주일도 버티지 못하고 휴전 협상을 하겠다며 백기를 들어버렸는데요. 미국과 우크라이나는 30일 휴전을 추진하기로 했으며 젤렌스키가 그토록 두려워했던 정보 공유 중단을 즉시 해제하고 우크라이나에 대한 안보 지원을 다시 시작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또한 우크라이나 광물자원 개발을 위한 포괄적 협정을 최대한 빨리 합의하기로 했는데 이는 힘이 없는 국가가 가질 수밖에 없는 숙명 같은 겁니다. 우크라이나를 보면 한국 역시 같은 처지가 되지 않으리라는 보장은 없습니다. 하지만 한국은 힘이 없어 국토를 양분당해야 했던 굴욕을 잊지 않고 단순히 북한에 대한 방호를 넘어 대한민국의 진정한 자주국방을 이룩하기 위한 무기체계들을 개발해왔습니다. 대표적인 무기가 바로 현무 미사일 체계인데요. 특히 최근 실전 배치가 완료된 현무5는 단순한 벙커버스터 미사일이 아닌 한국이 핵무기를 보유하게 될 경우 가장 위협적인 핵무기 투발 수단이 될 것으로 기대받고 있습니다. 현무5는 9톤에 달하는 고중량 탄두를 탑재한 사거리 800km의 미사일이지만 탄두를 핵탄두로 교체한다면 사거리를 5,500km까지 늘려 대륙간 탄도미사일로 활용하는 것이 가능해집니다. 이는 북한은 물론이고 중국 전 대륙을 사거리 안에 둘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여기에 현재 한국 해군에서 전력화를 진행하고 있는 최신형 잠수함 장보고3 배치2의 경우 기존 SLBM보다 중량이 2배 늘어난 신형 SLBM 위한 수직 발사관이 탑재될 예정인데요. 전문가들은 이것이 향후 핵탄두를 탑재할 수 있는 진정한 SLBM을 운용하기 위한 밑작업이라 예상하고 있습니다. 현재 개발 중인 신형 SLBM의 발사 중량은 대략 10톤에 추정되고 있는데 이와 비슷한 스펙의 SLBM으로는 미국의 폴라리스와 러시아의 R-27 미사일이 있습니다. 신형 SLBM과 가장 크기가 유사한 폴라리스는 사거리가 4,600km에 육박하며 1톤급 핵탄두나 3기의 다탄두 MIRV를 탑재 가능하죠. 이는 단 한 발로 북한 김정은 정권을 끝내버릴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중국과 러시아를 상대로도 강력한 억지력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현재 대한민국은 세계에서도 손꼽히는 군사력을 보유하고 있음에도 독립적인 군사 강국으로 인정받지 못하고 있지만 지금 각종 미사일 체계를 통해 독자적인 핵 억지력을 보유하게 된다면 한국은 더 이상 외부의 결정에 휘둘리는 나라가 아닌 스스로의 운명을 개척하는 진정한 강대국으로 자리 잡을 수 있을 것입니다. 한국 해군이 새로운 스텔스 전투함 건조로 전력 증강에 나서는 가운데 중국이 결국 또 한 번 대형 사고를 치고 말았습니다.
이번에 열린 중국 국방예산안 심의회에서 중국 해군에 투입되는 예산을 작년 대비 무려 20조 원이나 대폭 늘리겠다고 급하게 선언했는데요. 현재 중국 경제 상황은 갈수록 심각해져만 가고 있습니다. 이번 연도에도 수출량 감소와 내수 부진을 겪고 있는 최악의 회계록을 기록한 가운데 중국 정부는 아직까지도 정신을 못 차린 채 영토적 야욕을 포기하지 않았고 한반도 전체 우리 해상을 위협하는 무리한 방식의 국방비 늘리기를 멈추지 않고 있는 게 가장 큰 문제입니다.
时间过得很 快，新的一年即将到来。我在北京 向大家致以美好的祝。
하지만 우리 대한민국은 본격적인 건조를 시작한 배수량 만톤급 전투함 KDDX 스텔스 전투함과 함께 해군의 최신형 기함이 조용히 발표되어 중국 정부를 당황하게 만드는 데 성공했습니다. 그것은 바로 KDX3 배치2 형태의 새로운 이지스 전투함, 광개토 배치3 전투함에 관한 소식이었는데요. 한반도에서 동해와 서해를 지키는 자랑스러운 우리나라 해군의 역할이 매우 중요해졌습니다. 앞서 KDX3 배치2는 세종대왕급 구축함의 기술적 후속작인데 이 거대한 전투함을 간략히 요약해 본다면 더욱 거대해지고 강력해진 현무 미사일을 장착했습니다. 미국산 타이콘데로가급 이지스함을 뛰어넘는 레이더는 물론 LSM 대공 미사일과 SM-6 대공 미사일을 갖추는 데 성공했다는 평가를 받고 있는 한국 해군의 차세대 전투함인데요. 특히 이지스 전투 시스템은 미국의 전투체계인 것에 비해 한국형 이지스함의 무기는 무장체계에서 특히 국산화가 많이 되었는데 국방과학연구소와 LIG 넥스원에서 개발한 현무3 순항미사일과 해성 그리고 청상어 어뢰와 홍상어 등 최고의 화력을 자랑하는 한국형 이지스함에는 국내 방산업체가 개발한 최신형 국산 무기도 다수 탑재했습니다. 이 정도 수준은 배수량 크기 대비 미국을 뛰어넘고 세계 1위 수준이며 총 90셀을 넘는 KVLS 미사일 발사대가 무시무시한 성능을 직접 증명해 보이는데요. 세계 다른 국가들의 함선을 예시로 KDX3 배치2와 비슷한 체급의 함선이 가지는 미사일 발사대 배수가 64셀에 그치는 반면 광개토 배치3 전투함은 KVLS 미사일 발사대가 총 90셀이 넘어가니 한국 해군이 미사일 투발에 관련된 화력 증강에 대해 어느 정도 관심을 가지고 그것을 키우기 위해 노력하는지 한눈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과연 포방부 화력의 민족이라고 불리우는 대한민국에 걸맞는 전투함이라 볼 수 있겠는데요. 우리나라는 현재 한 척당 건조 비용이 1조 원 이상이 들어가는 KDX 배치3 3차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KDX 3차 사업의 완제 배수량 만톤급 구축함은 새로운 차세대 이지스함인 만큼 의미가 더욱 컸는데요.
이러한 광개토 배치3 전투급 구축함은 해상에서 전투가 발발했을 시 적군의 전투기와 군함 그리고 날아오는 미사일 요격 성능을 세종대왕급에 비해 전자 장비면에서 대폭 향상시킨 최신형 구축함 모델이며 한국 해군은 만재 배수량 만톤급의 광개토 배치3 전투급 구축함의 완성을 7월에 시작해 진수식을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이런 한국의 조선업은 현재 미 해군과 트럼프 대통령이 만나 역대급 호황을 이루고 있는데요. 현재 약 290척 수준의 함대를 보유한 미국은 앞으로 30년 동안 293척의 신형 전투함과 71척의 군수지원함 등 도합 364척의 함정을 새로 도입할 예정입니다. 노후화로 인한 퇴역 함정을 제외하면 2054년 미국이 보유하기로 예정된 전체 함대는 390척이 될 전망이며 이를 위해서는 매년 평균 401억 달러, 한화 58조 5,339억 원의 예산을 투입하여 총 1조 달러, 한화로 약 1,500조 원의 예산이 투입될 예정입니다. 2025년에 대한민국 국방 예산이 약 61조 원 규모였다는 것을 고려하면 향후 30년 동안 함정 도입에만 1,500조 원을 쏟아붓는 미국의 예산 규모가 실로 놀라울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미 해군의 함정 투자가 커지면 커질수록 우리 대한민국이 얻게 될 경제적 이익은 그에 비례하여 계속해서 상승하는데요. 하지만 일각에서는 한국의 조선 역량이 미국의 군함을 건조하는 것이 가능한지 의심의 눈초리로 바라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한국은 이미 미 해군에 필적할 만한 대형 구축함을 그것도 미국은 상상조차 할 수 없는 예산과 일정으로 건조를 완료했습니다. 미 군사매체 워존에서는 한국의 정조대왕함을 두고 이지스 구축함의 원조인 미국보다 뛰어나다는 극찬을 아끼지 않았으며 미국이 동급 수준의 함정을 건조하려고 했다면 비용은 2배 이상, 건조기간은 3배 이상이 필요했을 것이라는 평가까지 더했습니다. 이러한 미국 언론의 반응은 우리 대한민국의 방산업체가 충분히 미함정을 건조할 수 있을 정도의 역량을 갖추고 있다는 것을 방증함과 동시에 한국 방산의 미국 진출 가능성을 더더욱 높여주고 있는데요. 현재 미 해군의 주력 구축함은 완제 배수량 기준 9,200톤급 규모의 알레이버크급 플라이트 2A 구축함으로 미국은 해당 구축함을 45척이나 보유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약 30척 수준을 보유하고 있는 알레이버크급 플라이트 1, 2와 19척을 추가 도입할 계획에 알레이버크급 플라이트 3 등이 주요 구축함 전력으로 자리하고 있으며 여기에 더해 만재 배수량 14,000톤의 줌왈트급 스텔스 구축함이 앞으로 미 해군의 차세대 전력으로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함정의 보유 수량에선 한국 해군이 도저히 미국을 따라갈 수 없지만 우리 대한민국의 최신 구축함인 정조대왕함은 함정의 배수량 규모에서 미 해군의 주력 구축함인 알레이버크급과 능히 비교할 수 있는 대형 구축함입니다. 대한민국 해군의 네 번째 이지스 구축함인 광개토3 배치2 정조대왕함은 길이 170.6m, 폭이 11.4m의 만재 배수량 12,000톤급 구축함으로 길이 150m, 폭 20m의 알레이버크급 플라이트 2A보다 조금 더 큰 체급을 가지고 있습니다. 함정의 체급만 놓고 보면 세계 최강의 미국도 부럽지 않은